그렇죠? 부모님들은 좋아하셨나요?
좀 감사하게도 특이하게도 부모님 두 분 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저를 지지해 주셔가지고 네, 저도 그 고민의 과정을 부모님과 항상 나눴고 근데 하나님께서 부모님도 이렇게 함께 그동안 준비시켜 주셨는지 좀 저는 부모님 두 분의 다 축복 속에 이렇게 들어와서
네. 네. 아, 그래요. 지금은 든든한 지원군이시겠네요. 그죠?
네, 누구보다
지원군이시고, 제가 볼 때는 아마 수사님이 수도생활을 조금 더 하시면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살아가면서 보면, 결혼을 하고 한 가정을 이뤘을 때 부모님들께 신경 쓰기 참 쉽진 않은데, 그래도 저희는 저희 공동체 안에서 있긴 하지만 부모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수사님이 하지 못한 효도를 지금부터 하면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이렇게 친구들 이제 뭐 어머님들 부모님들이 저희 어머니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어떤 얘기를요?
본인 이제 자녀들은 제 친구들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효도를 해나가는데 석봉이는 평생 할 효도를 이미 한 번에 다 했다. 제가 입회하고 여기서 수도 생활을 해 나감으로써 네, 그런 이야기들을
아, 한 번에 다. 야, 수사님도 한 방에 있으시군요. 보니까 한 방으로 모든 걸 다 그냥 정리를 하셨네요. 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한 방으로 정리한다는 게.
다 한 방에 또 다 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저도 한 방에 효도도 하고 한 방에 이렇게 말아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laughs> 저희 인생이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그래요, 수사님. 그러면 반대로 수도생활 하시면서 좀 힘들었을 때나 어떤 슬펐을 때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힘들고 슬픈 기억이 또 이런 거는 굉장히 이렇게 또 강렬한 기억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
저를 좀 가장 힘들게 하는 거는 저의 상식과 싸우는 것 같습니다.
아, 상식과 싸우는 거.
예, 좀 이렇게 두리뭉실한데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좀 그 상식적으로 살아가려고 그런 기준이 필요로 하고 그런 기준에서 이렇게 멀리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상식을 필요로 하는구나를 이렇게 수도 생활 와서 이렇게 깨달았는데, 근데 살면서 이렇게 많은 주로 이렇게 형제들과 부딪히는 그런 순간들이 상식 영어로는 common sense라고 하잖아요. 모두가 공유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래서 그것들을 상식이라고 했는데 이 상식이라는 단어가 지닌 뜻과는 다르게 나의 상식과 형제 상식이 다르구나, 우리의 상식이 다르구나, 각자의 상식이 다 다르구나.
네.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고집하고 있는 상식을 내가 강요를 할 수가 없겠구나. 그런 좀 시행착오의 과정들, 때로는 그게 제가 맞을 수도 있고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생각이 다르고 살고 있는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구나. 하느님께 받은 선물도 다르고 약점도 다르고 그 다름을 인정하게 될 그런 완전한 순간은 <laughs> 하느님을 뵐 때야 올 것 같고
그렇죠. 아마 저희가 살아 생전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
네.
그죠? 그래도 아마 수사님께서도 그렇게 어떤 어려운 순간들 안에서 아마 그것들이 정말 나와 같지 않기 때문에 다름을 인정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긴 하지만 뭐 저희한테 있어서는 끊임없는 또 숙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어떤 어려운 점, 힘든 점이 수사님께 내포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수사님, 그러면 수사님은 이제 살으시면서 이제 수도원에 들어온 지 한 10여 년이 넘으셨죠? 그렇죠?
이제 10년 다 돼갑니다.
그렇죠.
네.
10년이 다 돼가시는데, 그러면 이제 복자 수도원에 사시면서 나는 과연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지,
어떤 사람으로, 어떤 사람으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그거를 제 식으로 좀 더 그 질문을 이해하자면은 어떤 수도 생활을 해나가고 싶냐는 질문으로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 제 수도 성이 축복입니다.
아, 축복.
축복인데 왜 뭐 은총이 아니고 축복이냐라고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축복에 대해서 그 단어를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축복은 이렇게 하느님께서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좋은 것을 주시는 건데, 근데 그 단어에 그 하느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대한 감사하는 인간의 그런 찬미, 그런 응답이 함께 만나는 그런 단어 지점이더라고요.
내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느님께서 주신 그런 축복, 언제나 이 좋은 것들에 대해서 그 감사하는 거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하느님께 기억되고 사람들에게 기억될 수 있다면은 그게 가장 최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바삐 살아가다 보면은 감사할 순간을 정말 많이 놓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아침에 일어난 순간부터 매 호흡 한순간 이렇게 무사히 하루를 마치는 그 모든 것이 지금 저희가 이렇게 느끼고 있는 이 바람 한 점까지도 다 감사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나? 아마 그래서 뭐 저에게 아까 있었던 하느님 체험 같은 거를, 그래서 너가 하느님을 자꾸 좀 순간순간 잊어먹으니 그렇게 하느님을 기억해라 라고 그런 시간을 주시는 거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소화데레사 성녀가 <laughs> 그 하신 말씀 중에 다들 들어서 아시겠지만 하루에 3분 이상을 하느님을 잊어본 적이 없다는 말을 듣고 굉장히 저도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그거를 뭐 따라하고 닮아서 그렇게 되겠다는 못하지만 적어도 그렇게 우리는 하느님께 주어진 이 모든 것을 좀 감사할 줄 알면서 살아가야겠다라는 거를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초대 매개체 말이 <laughs> 뭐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지만 <laughs>
갑자기 어려워졌죠. 그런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수사님의 생각이셨죠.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수사님. 또 그런 사람으로 정말 기억이 된다고 하면 수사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인 되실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볼 때. 성인이 멀지 않습니다. 보니까 저희 매회 나오는 수사님들 한 분 한 분마다 거의 성인이 될 것 같은, 이 방송을 토대로 해서 성인들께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말로 했으니 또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laughs> 말은 누구나 하거든요.
저는 그럼 순교자 하겠습니다. 성인하시고 순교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수사님. 아까 그 이야기를 잘 해주셨고요. 그 이야기의 어떤 연속인데, 그럼 수사님은 살아오면서 감사하거나 어떤 고마웠던 분들이 계셨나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저희가 무슨 시상식 나와가지고 수상 소감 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할 건 아니지만 정말로 이렇게 몇 분만을 이렇게 뽑아서 열거할 수 없을 만큼 뭐 저를 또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부터 저의 그런 영적 스승으로 이렇게 수생활까지 이끌어주신 수녀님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지금도 제가 많이 사랑하고 때로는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연락이 닿는 그런 저의 지인분들 뿐만 아니고 지금은 연락을 이제 하지 못하지만 제가 많이 사랑했고 예전에 함께 했던 그런 사랑했던 시간을 주었던 저의 모든 지인들, 저의 삶의 여정 곳곳에 숨어있는 그런 은인들, 그분들의 사랑, 그분들과 함께했던 사랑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었기 때문에 단순히 제가 지금 인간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연락을 이어나가는 것을 떠나서 제가 수도 생활을 하면서 앞으로 사람들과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을 제공해 주었고, 제가 그 하느님께 이렇게 다가가고 이렇게 하느님을 따르겠다는 용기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많은 사랑을 주는 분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저 어머니께서도 저보고 항상 이야기하시는 게 너는 선생님 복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도 하고, 뭐 저도 동의하는 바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만남들이, 그런 자연스러운 만남들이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인연이었다는 거를 수도생활 와서 들어와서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정말로 감사한 분들 굉장히 많네요. 수사님 얘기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정말 매사에 어떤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 어떤 수사님의 어떤 마음을 간접적으로나마 좀 읽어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고, 감사한 분들이 많다는 건 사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죠? 나에게도 어떻게 보면 행운이고, 그런 분들을 통해서 지금의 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많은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수사님 주변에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금.
아, 저도요? 아, 감사합니다. 생각도 못했는데, 저도 그러면 수사님께 정말 감사한 사람이 돼야 되겠네요. 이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수사님, 그러면 수사님 혹시 수사님을, 나 자신을 어떤 노래 제목이나 영화 제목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고 싶으세요?
제가 이거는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많이 못했는데요.
네네.
좀 평범한 무언가를 이렇게 떠올리다가, 사실 제가 봤지만 영화 이렇게 전체적인 뭐 스토리나 이제 주제나 테마나 결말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순간 떠올랐던 영화가 보이후드라는 영화인데, 보이후드, 이 영화가
네. 아, 보이후드. 아, 보이후드. 어떤 내용이죠?
성장기입니다. 소년의 성장기인데 이 영화를 찍는데 진짜로 뭐 거의 수십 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 유년기를 촬영하기 시작해가지고 그 실제로 이제 청년이 되면은 이제 그 청년기를 찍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함께 배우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사람이 시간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거를 생생하게 이렇게 분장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던 그 영화인데요. 그렇게 누구나가 그 성장통을 겪고 자라나는 시간이 있고 그것으로부터 교훈을 얻고 그렇게 어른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뭐 늦게 수도 생활을 시작했지만 영적으로는 아직 다져지지 않은 어린 아이와 같았고, 그런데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 저를 맡기면서 그렇게 저만의 드라마를 이렇게 하느님께 써 들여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뭐 특별한 게 아니고 그렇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싶어서 그 영화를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하셨군요.
네.
네. 수사님의 어떤 영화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일 거예요. 그쵸?
네, 제가 죽어야 끝나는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 영화가 완성이 될 거라 보고 아마 그 영화처럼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그 영화를 통해서 어떤 삶의 어떤 한 사람의 어떤 성장 과정서부터 성장기서부터 해서 유년 시절, 그 다음에 쭉 그 어떤 어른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죽는 그 순간까지 표현한 것처럼 수사님의 어떤 삶 안에서도 정말 이 수도생활에 무르익을 수 있는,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사님, 마치 수사님의 삶이 영화의 한 편 같은 그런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사님 오늘 정말 이 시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BJBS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BJBS 통해 가지고 또 노래 말고 이렇게 <laughs> 인사드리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늘 후원해주시는 그 사랑에 저희 관심에 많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짧은 인터뷰를 한정식 수사님과 함께 진행을 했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막 <laughs> 긴장해가지고 많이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의 오고 가는 대화 안에서 그래도 그런 하느님의 모습을 한켠이라도 이렇게 발견할 수 있으셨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저희 수도생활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 늘 감사드리면서 기도 안에서 만나 뵙기를 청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 네. 마지막 멘트도 참 멋있게 잘해주셨네요. 아, 오늘 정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수사님. 제가 수사님을 대신해서 한 가지 소개를 또 드리면, 저희 오석봉 바오로 수사님께서 성소 후원회죠.
네.
복자수도원 성소, 복자수도의 후원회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네, 복자수도회 후원회. 네.
그래서 복자수도원을 후원해 주시고 싶은 분께는 아래 제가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우리 수사님께 꼭 연락을 주시고 아마 기쁜 마음으로 아마 수사님께서 맞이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 BJBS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저희를 알고 계신 많은 신자분들께서도 저희 수도원에 끊임없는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